지난번에 왔을 때 제가 엠에스씨아이 rebalancing 얘기 드려서 요거 얘기하러 왔다 기억나시죠?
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래서 현대일렉 태어난 거 아시죠? 시가총액 사조에서 오조 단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치는 섹터, 종목 이거 보자 그랬거든요. 최근에 뭐 있어? 일단 후보군 하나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계속 증권사 목표가 상향 나오더라고요. 이 모멘텀이 안 끝날 것 같은 겁니다. 일회성이 일도 없는 찐 실적.
그렇다면 약간 제이의 약간 전력기기?
네.
뭐 현대일렉트릭 될 만한 그런 기업이 있을까요?
사실은 제가 이런 거죠.
음.
지난번에 왔을 때 제가 엠에스씨아이 rebalancing 얘기 드려서 요거 얘기하러 왔다 기억나시죠?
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래서 현대일렉 태어난 거 아시죠?
아, 맞아요.
그 알테오젠도 태어났고요.
되게 반응 좋았어요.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.
그죠? 근데 그러면은 그때 제가 말씀드린 기억을 해보시면 시가총액 사조에서 오조 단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꽉 치는 섹터 종목 이거 보자 그랬거든요. 최근에 뭐 있어요? 엘에스일렉 육조까지 쳤어요.
아.
물론 두 분기 연속 같은 섹터에서 패시브성 수급을 잃는 그 십조까지 가는 종목들이 나타날까? 이거는 지금 다 모르겠죠.
음.
그런데 일단 후보군 하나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계속 증권사 목표가 상향 나오더라고요. 적어도 이 주도, 그 시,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주도성으로 계속 가려면은 개인 수급을 안 되는 건 또 말씀을 드렸고, 기관이도 이건 붙어줘야 됩니다.
음.
붙어주는데 그렇게 하려면 레포트 나오면서 시-, 목표가 상 깡깡 나와야 돼요. 근데 최근에 나오더라고요. 계속 빠질만 하면 나와요.
음.
그건 뭐예요? 진짜 좋다는 얘기죠. 이익이.
아.
그러니까는 그런 식으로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고, 뭐 개별 종목 추천 아닙니다. 이게 논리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잘 들어보시기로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뭐 제일트랙? 그죠? 제가 좀 더 찾으면 제 댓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하나 말씀해 주셨으니까 네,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 인터넷 기업들, 아, 네이버, 카카오.
네. 네. 아, 너무 슬퍼요.
아, 이게 특히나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실적은 되게 좋게 나왔는데 그 전에 약간 뭐 알리나 테무 이런 거 노이즈 있었다가 실적 좋게 나와서 반등하려고 하니까 또 라인 이슈도 있고, 아무튼 간에 뭐 그런 복잡한 이슈는 차치하고 이 주식 관점에서 어떻게 보신지 궁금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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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식 관점에서 네이버의 악재의 에스에스 이슈와 음. 하이브도 비슷하지 않습니까?
아.
그냥 주식 관점에서는 노이즈를 싫어합니다. 굉장히 편합니다.
음.
그런데 저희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, 이런 여러 가지 라인을 팔고 안 팔고, 아, 라인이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, 혹은 뭐 이런 문제에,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누가 이기고 지고 누가 옳고 그름을, 죄송한 얘기면 주식 하는 사람들은 그것보다는 노이즈가 없는 곳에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것이 맞춰서 내가 얻을 수 있는 베네핏보다는 노이즈 없는 곳에서 내가 신나게 매매할 때가 조금 더 기분도 좋고, 그러니까 노이즈가 없으니까 신경이 덜 쓰이는 거죠. 수익도 많이 나요.
그런데 같은 의미로 봤을 때 네이버는 알리테무 이슈 아까 말씀을 하셨었죠. 그게 상반기에 있었던 일입니다. 일 분기 때. 그런데 최근에 뭐 케이씨 인증부터 시작해가 정부에도 이것도 이슈가 좀 나오긴 나오잖아요. 근데 적어도 독보적인 네이버 쇼핑에 일단 기본적으로 스크래치가 난 건 맞습니다. 그렇죠. 그러면은 난 거를 메울 만한 걸 어떻게 생각할까요? 알리테무 가겠어요? 안 갑니다. 그들은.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분기 때 보여줘야 됩니다. 쇼핑 매출 확장으로 보여줘야 됩니다. 그때 메이저들은 들어올 것 같습니다.
아.
그 두 번째는 네이버 웹툰 상장 이슈가 있지 않겠습니까?
네.
웹툰 상장 뭐 지금 주관사를 뭐 엠오 회사로 정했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오긴 나왔어요. 나왔는데 웹툰 관련주만 움직이고 네이버 안 움직이더라고요.
음.
그럼 시장 어떻게 받아들일까? 제 입장에서는 시장에서 웹툰 상장하는 거 크게 관심 없구나. 나스닥 까는 거니까 뭐 국정에 뭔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아. 네네.
그래서 저는 시장, 그냥 시장을 보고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. 그러면은 네이버는 둘 다 어떻습니까? 이 분기 이후에 확인해야 될 이슈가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스테디할 확률이 높다. 그럼 주가가 올라가는 건 뭐가 되겠습니까? 금리 인하 이슈가 나오게 되면 한 번씩 플랫폼이 튀었으니까 그때 한 번씩 튀는데 그러면 뭡니까? 그 전에 튄다? 정리해야죠. 한 번씩은. 들고 있다면. 근데 마이너스일 때 정리를 못하는, 그건 여기서 사십만 원 사서 이건 어쩔 수 없고요. 근데 뭐 이십만 원 초중반 때 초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나 여기서 네이버 이렇게 박스 팔만 하거든요. 여기다 해야지. 이런 분들은 만약에 이제 미국에서 금리 뭐 저 고용지표가 좀 비우호적으로 나와서 이제 시장 환호하여서 그 플랫폼 가끔 튀잖아요. 아마존 튀고 그렇게 튈 때. 그때는 반 정도 정리해가지고 하든지. 카카오도 비슷한 게, 카카오는 최근에 피씨 버전 먹통 사태가 좀 있어요. 계속 잘 안, 아, 왜 안, 왜 안 돼? 저도 가끔 고객들이랑 소통하다가 이런 경우 있었는데, 이럴 때마다 걱정돼요. 왜냐면은 지금 시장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나치게 소외장이거든요. 이 주식이 안 좋아서 빠지는 게 아니고 안 보는 겁니다. 그냥 안 봐요. 안 보니까는 악기 툭 나오면 파는, 파는 거예요. 제가 저 최근에 그 제 에코프로 비엠이 제가 그 며칠 전에 그 올해 최저가 찍었다고 말씀 사 퍼센트 빠진 날이 있거든요.
네네.
그날 기관이 몇십억 안 팔았어요. 왜?
아, 거래량이 말랐구나, 거의.
예. 그냥 살짝 던지니까 팔. 얘네는 뭐 백억, 이백억 사도 <laughs> 그렇지 않습니까? 삼십몇 억에 사십억 던진 걸로 제 기억을 합니다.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들, 하, 이거 그냥 안 보는 겁니다. 안 보는 거예요. 안 보는 거. 그냥 제가 그러죠. 우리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제가 마지막에 할 말 기억나시죠? 여러분 잘못한 게 아니라 자신감을 가지자.
음.
지금도 주식도 그렇습니다. 주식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. 시장 수급이, 수급이 메말라 있는 겁니다. 그, 그건 근데, 근데 이걸 우리가 이제 메말라 있는 수급을 언제까지 욕만 하겠어요. 그게 아니고 이 시장은 당분간 바뀌지 않을 것 같으니 뭐 금투세 이슈부터 시작해서 좀 시장에 비우호적, 비우호적인 이슈들이 몇 개 있지 않습니까? 아직은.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조금은 계속 이 정도의 좀 약간은 좀 넉넉하지 않은 수급으로 될 확률이 높은 거죠. 그러면은 여기 적응을 하고 좀 해야죠. 아니면 난 그때 할래. 아니 그냥 좀 안 보고 있거나. 근데 안타까운 게 안 보고 있으면은 밀려요. 줄줄줄 밀려요. 그러니까 안 볼 수가 없어요. 한 일주일 안 보면 한 십 퍼센트 밀려 있어요. 그러니까는 좀 어렵죠. 그래서 이런 시장을 좀 어렵다고 얘기합니다. 직원들도 혹은 제가 소통하는 뭐 전업 투자자라든지 전 뭐 증권사 직원이라든지 뭐 매니저들, 트레이더들도 야, 어렵다 이런 얘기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.
그리고 좋은 투자 아이디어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 밖에 주목할 만한 투자 아이디어 주식이 있을까요?
아까 제가 아이티 쪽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. 드렸는데 좀 시장, 아까 일부러 오늘은 저 최근에 제가 이제 시장 얘기를 좀 많이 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시장을 이해해야지 그 다음 것들이 좀 보이긴 보이거든요. 제가 낸드랑 피씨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순환매단을 좀 보자는 겁니다. 순환매단을 어떤 식으로 볼까요? 그냥 편하게 대-, 최근에 많이 올랐었던 조선을 팔고 자동차로 들어가는 것처럼. 그러면은 내가 들어갈 때 판 다음에 그, 그 역시도 모멘텀이 살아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최근에 좀 봤더니 음식료 쪽이요.
음식료.
그러니까는 솔직히 이제 오늘 최근에 좀 약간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반도체가 좀 엣지 있고 테크 있고 테크하고 그러니까 좀 조선이 멋있잖아요. 좀.
멋있죠, 사실. 네.
예, 반도체 멋있고.
음.
근데 뭐 전통적으로 제가 이천칠 년도 입사인데 그때부터 좀 그때 이-, 입사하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최근 한 십 년, 십오 년 동안 약간 좀 음식료 혹은 약간은 그 내수주 관련 이런 쪽을 조금 매매를 안 했어요. 그리고 또 그때 동안 가다 안 갔으니까. 그죠? 안 갔으니까 또 그냥 뭐 가다 말겠지 이렇게 했는데 이번 삼양식품이 보여줬던 거죠. 보여줬어요. 이게 이 모멘텀이 안 끝날 것 같은 겁니다. 어, 정확, 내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뭐냐면요. 제가 애널리스트 평가 코멘트인데 일회성이 일도 없는 찐 실적.
오, 세다.
예. 이, 이렇게, 이렇게 딱 한 줄 적혀, 아니, 한 줄이 아니고 여러 줄인데 이렇게 써있어요.
<laughs> 오.
대개 우리가 주식 볼 때 일회성이 일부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보는데 일회성이 일도 없고 그러면 계속 간다는 얘기죠. 그러면 여기서 요걸 그 불닭볶음면의 삼양식품 예를 보고 한번 아이디어를 확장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뭐가 품귀지? 김. 김. 김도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내수 소비가 늘어난 게 아니에요. 자료 보니까 내수 소비 그냥 그래요. 근데 해외 수출, 그러니까 해외에서 찾는 게 높아졌어요. 그러니까 김 가격이 올라가잖아요. 그게 쇼티지죠.
그러면 이런 흐름이 계속되진 않을까? 그러면 오르지 않았었던 작은 식음료 중 안에서도 한번 골라보는 거 어떤지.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 확장이 되는 거죠. 저는요, 처음에 딱 올라가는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가 잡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그 아이디어가 싱숭생숭하거든요. 그런데 그 다음부터 파생될 수 있는 거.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력 대란을 만들어서 전력기가 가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모질랐던 게 뭡니까? 원전 할 수 있었다고 하고 그 다음 신재생 할 수 있다고 하고 그래서 지금 최근에 퍼스트솔라도 팍 올랐지 않습니까? 태양광. 그럼 우리, 우리 것만 안 가고 있고. <laughs> 그죠? 어찌됐든 이런 아이디어들이 계속 더, 나오는 거예요.
네.
최근에 그 저 연료전지까지 나왔죠, 최근에는. 그러면 이거를 지금 당장 제가 뭐 타임 렉이 좀 있는 상황에서 지금 내가 내일 좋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조금은 지금은 번뜩이는 것도 아니에요. 약간은 어 한 중고등학생 정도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지식 수준이라면은 요거 다음에 요건데? 예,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이차전지 갈 때 양극재 같다, 음극재 같다, 첨가제 같다 이런 순서처럼 하나의 아이, 그 하나의 큰 대장 줄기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낙수 효과들 이런 것들이 꽤 빠르게 반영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꽤 바, 빠르게 반영되기 전에 이러면 일단 좀 들어가고 보는 거, 이게 전 아이디어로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다이소에 제가 갔거든요. 거기에 이 뷰티 쪽이 새로 생겼더라고요. 우리가 브이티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리들샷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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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르면 따가운 거, 그 피부 좋아지는 타입.
네네.
근데 그게 다이소에 들어갔잖아요. 그런데 다이소에 브이티만 있는 게 아니고 클리오 것도 색조도 있고요, 틴트도 있고 있더라고요. 다이소가 얼마나 많습니까? 하나의 판매 플랫폼이 만들어진 거예요. 만들어졌는데 일예입니다. 그래서 그 다이소 플랫폼이다라고 내용이 좀 시장에 회자가 된 순간 이렇게 생각을 했죠. 아니, 아모레퍼시픽은 안 갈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새로운 플랫폼이 나와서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거는 뭡니까? 작은 회사들이죠. 그러니까 작은 회사들이 돈이 몰이 그날 십오 퍼센트 이게 빨리빨리 반영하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 투자자분들 지금 안 좋다고 저기 어려워할 필요 없습니다. 새로운 것 계속 나타날 겁니다. 지금 얼마나 빨리 변합니까? 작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에이치비엠, 에이아이 뭐, 뭐 그때 작년 제 칠월달에 팔월달 기억을 해요. 다른 유튜브였는데 이런 일 받았습니다. 에이치비엠 침투율 지금 일 퍼센트도 안 된다는데 지금 연평균 성장률이 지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오더라도 되겠어요? 이러잖아요.
그런 반응 많았었죠.
예.
네. 음.
근데 지금 어떻습니까? 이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난다고 그러잖아요. 그럼 이게 우리가 예측을 넘어서는 수준이 에이아이가 너무 빨리 바뀌는 겁니다. 샘 엘트만도 그랬잖아요. 챗 지피티 포 오 옴니라고 그러는데 포 오를 뭐라 그러더라. 왜 파이브를 안 하고 오 했을까? 파이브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자기도 모른다면서요. 어떤 게 나올지.
네.
그만 빠르게 바뀌니까는 주식 입장에서도 그런 식으로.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뭡니까? 열린 사고. 이런 것만 있다면은, 뭐 저도 좀 최근에 장 안 좋아 짜증 나, 나긴 나지만, 그냥 이런 그 원형적 사고를 통해서 지금 제가 버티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
네, 만약에 일억이 있다면은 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꾸리면 좋을까요?
제가 저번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 현금 갖고 와서 말씀을 좀 드렸, 드렸어요.
네.
그런데, 어, 이번 턴에는 시장이 좀 바뀌기도 했고요. 상대적으로, 어, 거래소가 올라있고 코스닥은 빠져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코스닥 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일부 저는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항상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하잖아요. 물론 코스닥이 좀 하대를 많이 받았습니다. 왜냐하면 value up 때문에 또 안 쳐다보고, 또 외국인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사니까 또 안 쳐다보고, 그렇다고 이제 뭐 하니까 에이치엘비 때문에 바이오 빠져버리고 그랬는데, 제가 아까 이번 시즌 시즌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. 시즌이 뭐냐면 일 분 실적 발표 끝났어요. 그래서 실적 발표 끝나고 다음 분기 삼성전자 처음 발표한 칠월달, 아니 칠월달 사, 오, 육, 칠 맞죠? 칠월달 초까지는 한 유월달 요 수준에는 약간 내러티브성 주식들이 움직입니다. 그 시즌이 그래요. 그리고 이 분기를 기대하는 것들 이런 거 나와요. 그리고 칠월 가면 또 뭐가 됩니까? Pre-earning season이라 그래서 또 이 분기 탐방 가고 어, 나올 것 같아요. 미리 움직이고. 요 시즌, 요 사이클이 반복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오월 말 혹은 유월 요 사이 있지 않습니까? 요 사이에는 조금은 좀 그럴듯한, 그러니까 약간은 value, 막 value, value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요런 이제 value를 조금 덜 봐도 되는 시기긴 해요. 그러니까는, 그러면 그 코스닥이잖아요. 그러니까 코스닥 뭐 개별 섹터를 들어가면 그건 뭐 그, 그 구독자분들마다 좀 다르다 생각한다면 뭐 지수에 대한 부분은 한 일, 이십 퍼센트 정도 보는 게 어떨까 싶고, 나머지는 그때부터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, 그때 와서 어떤 얘기했냐면 일단 채운다, 아니면 자른다, 그래서 빨간불 들어간다 이렇게 했는데, 지금요 좀 장이 좀 바뀌었어요. 파는데 빨간불 팔아야 돼요. 이해하시죠? 오르면 팔기 때문에 들어가다 빠, 빠지는 건 약손절을 빨리 쳐버리고, 빨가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? 그러면 여기서 차익 실현, 차익 실현. 지금은 매매가 바뀌었습니다. 왜냐하면 너도 나도 팔라고 해요, 지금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매매를 통해서 이익을, 그 수익금, 수익금을 따박따박 누적시켜 가자. 그러다가 시장이 또 바뀔 수 있잖아요. 바뀌면 그 제가 이월, 삼월 달에 말씀드린 그런 아이디어, 계속 이, 이 가는 거, 꾸준하게 가는 거, 그런 거를 들고 가면 되니까는 조금은 지금은 상황별로 좀 다른 매매법, 뭐 포트폴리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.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투자자분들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.
네. 음, 지난번에 제가 <laughs> 저기 힘내시라고 <laughs> 말씀드리고 갔는데, 지금은 글쎄요, 좀 힘내는 것보다는요, 조금은 좀 주식을 좀 영민하게 바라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
네.
좀 어려워졌어요, 사실은. 좀 어려워졌기 때문에 어려울 때는요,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쉬워질 때까지 안 하거나 진짜 열심히 공부하거나 해요. 그런데 만약에 이제 현금이 많고 좀 지금 주식이 좀 적으신 분들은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쉬어도 된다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주식 투자가 매일매일 승리하는 게임이 아니고요, 확률 게임이잖아요. 쉬울 때만 들어가서 이기고 나오면 되잖아요. 시장 또 바뀔 수 있거든요. 바뀔 수 있는데 전 계속 바뀔 수, 좋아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금리나 스탠스니까 아직은. 그러니까는 그렇게 된다면은 뭐 해볼만 하니까 조금은 지금은 그 난이도, 시장의 난이도를 같이 좀 겪으면서 내가 들어갈 때 안 들어갈 때를 같이 파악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네, 뭐 시장의 유동성이 좀 말라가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녹록지 않지만은 그게 사실 좀 길게 본다면 좋은 기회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해 주신 그런 투자 아이디어 잘 복기를 해보시고 투자에 적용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맞습니다. 예, 예.
네, 지금까지 박현상 차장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